음, 이 냄새, 분위기. 피디님 너무 좋지 않아요?
오랜만이네요.
네, 아, 진짜 꿈에도 경마하는 게 나오더라고요. 한 주 쉬니까. 이 주 만에 오네요. 오늘은 먹을 게 너무 많은데? 우리 이거 다 먹어도 돼요? 어, 피디님 저 닭꼬치 먹고 싶어요. 닭꼬치 먹으러 가요, 우리. 아, 저것도 먹을까? 점심 안 먹었죠? 흑돼지 바베큐래요.
은하씨, 그 돈으로 게임을 해야죠.
네. 네.
그 푸드트럭 먹을래요? 게임할래요?
둘 다 하면 안 돼?
우리 게임해야 돼요. 이런 거에 정신 팔릴 그게 아니에요.
아. 피디님, 매운맛 괜찮아요? 이것 보세요. 맛있겠죠? 아, 이런 맛으로 오는 거죠.
<laughs> 이거 경마장 선배님들이 보면 우리 혼나요. 경마 전에 이런 거 먹으면 복 나가요.
맨날 복 나간데 더 이상 나갈 복도 없지 않아요?
자, 오늘 룰을 알려드릴 거예요.
룰?
자, 십만 원.
와, 저희 그 제작비인가요?
은하씨 십만 원, 저 십만 원 해가지고 윤택이님이 우리 싸움 붙이려고 십만 원, 십만 원씩 이렇게 제작비를 주셨어요.
네. 아,
배팅 대결을 하시고 이긴 사람이 일당 오만 원을 앞으로 더 받게 되는 거예요.
네. 어, 피디님 방해해야겠다.
돈을 더 많이 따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중간에 돈을 다 잃게 되면 자동으로 패배 처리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우리가 십만 원 시작하는데 돈을 둘 다 아무도 못 따고 둘 다 끝에 다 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당은 없는 걸로, 예, 없는 걸로 하는 겁니다.
<laughs> 없는 걸로. 음, 이게 우리 스코어군요.
그렇죠.
아, 내가 피디님을 이기지. 승부가 걸렸는데 가시죠, 빨리.
준비 많이 해오셨죠?
아, 오늘도 합천훈트와 함께합니다. 합천시에서 뭐 안 주나?
합천 홍보대사세요?
<laughs>
아이고, 은하씨 무슨 살림을 차렸네. 준비해온 거예요?
네, 그 마사회 보고 뭐 다른 데 피디님 알려준 사이트도 한번 보고 네, 농림축산 이거 장관배 대상경주 이게 너무 기대돼요.
음.
찾아보니까 다 좀 좋은 애들이더라고요. 여기 조교평도 다 좋아요. 자, 이게 저희 피디님 픽이고 이게 제 픽입니다. 어, 오 번이 지금 치고 나오는데 사람들 왜 이렇게 좋아해? 사람들 왜 이렇게 좋아해? 잠깐만.
오 번 용암 마레, 하위권 삼 번 매글데이 가장 뒤쪽으로 칠 번 우청룡이 뒤쫓습니다.
아, 나 매글데이 올라오고 있어요. 매글데이가
이제 뒷직선주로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삼 코너 먼저 접어들기 시작하는 오 번 라운더맨입니다.
매글데이 맞아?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 이번에는 퍼지킹과 해리카심 기수입니다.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아, 내 삼 번.
라운더맨이 아직까지 여유있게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 절로 가요, 빨리.
일 마신차, 이 마신차 앞서 있는 오 번 라운더맨, 이제 남은 거리는 이백육십 미터 단독 이 위 주자 외곽에서 추입해 나오는 삼 번 매글데이가 중반 걸음이 좋습니다.
절로 가요.
선두 오 번 라운더맨과 바깥쪽 치고 나오는 삼 번 매글데이입니다. 오 번, 삼 번, 삼 번의 역전.
대박! 봤어요?
와, 날라가네!
그러니까 날라가, 날라갔어.
쪽 치고 나오는 삼 번 매글데이입니다. 오 번, 삼 번, 삼 번의 역전.
이제 꾸겨주세요.
제가 잘 포기죠. 제가 잘.
사실
네.
오늘 나름 좀 전략 같은 거 있을까요?
아, 오늘은 딱히 전략은 없고 제가 어제 윤택 위원님 유튜브를 열심히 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바탕으로 지금 말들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윤택 위원님 유튜브 분석 영상 보고 공부를 하신 거예요?
아, 네, 그쵸.
어, 그럼 윤택 위원님 이거 보시면 되게 좋아하시겠네.
그러니까 윤택 위원님이 잘 맞춰야 저도 기쁘게 집에 갈 수 있겠죠? 아, 피디님, 피디님 뭐 적어 오셨나요? 피디님 거 한번 봐요.
아, 참. 아, 주세요.
아, 왜요? 내가 뭐 피디님 거 뺏겨가지고 돈 딸까봐 그래요?
아, 부끄러워요. 주세요.
아, 설마 다른 분들 거 보고 하신 거 아니죠? 표정이 구린데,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아,
이거 편집하시겠네 또.
아니, 아니, 어떻게 한 사람 것만 보고 해요. 여러 사람들 거 다 참고해서 하는 거지.
아니 그래도 이번에 윤택 위원님이 어제 사십 배도 맞추고 이십 배짜리도 몇 개 맞추셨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신뢰도가 좀 올라왔거든요.
그거 어떻게 알아? 저도 모르는 거를?
아, 그러니까 유튜브 좀 보세요. 맨날 편집만 좀 하지 말고. 피디님 지시겠네. 전 말 공부해야 되니까 피디님도 살 길을 찾아보세요. 저의 소중한 막권이고요. 그리고 저희 피디님이 저 돈 벌어 가라고 이렇게 육만 원을 한 번에 태우셨는데 피디님 이게 뭐예요?
아니, 은하씨.
네.
경마는 기세예요, 기세. 이렇게 찔끔찔끔 해가지고 돈을 어떻게 따요?
아, 지금 서울 오경주 천삼백 미터고요. 출발했어요.
호남 사등급 천삼백 미터 오경주 안쪽에서 오 번 울트라삭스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피디님 오 번 있냐니깐요.
저 오 번 없어요.
중하위권에는 이 번 별나라 이마와 있습니다.
아, 나도 오 번 없는데.
선두 안쪽 울트라삭스 바깥쪽 살짝 라이온입니다.
보이, 보이지가 않아. 아, 오 번이 일 등이야. 망했어. 아, 오 번 없는데 어떡하지? 오 번이 배당이 높거든요?
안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오 번이 들어왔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마리가 앞섰던 호남 사등급 천삼백 미터 오경주 전체
은희야.
가시죠.
반발 신차 동선 변경을 보이면서 경주 중반이 전개됐습니다.
마음에 안 드네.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피디님, 우리 오늘도 이렇게 기부 천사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맨날 꼴찌하던 오 번이 들어오냐고요.
이게 경마가 이렇게 어려워요. 예상가분들이 오 번을 언급을 잘 안 했어요.
음,
누구도. 근데 이게 지금 이변이 일어난 거예요, 지금.
음.
아무도 안 본 말인데.
그니까. 어우, 덥다.
피디님, 아까 돈도 많이 잃으셨는데 여기에 연승이라도 하나 걸어보세요.
저는 때려 죽여도 연승은 안 합니다.
버디버디 어떻냐니깐요. 이름, 이름이 마음에 들잖아.
저는, 저는 버디버디보다는 저는 가속제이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또 괜찮아 보이거든요. 저희가 천팔백 미터잖아요. 천팔백 미터니까 아무래도 선행마보다는 선입이나 추입마들이 유리하지 않나. 어, 피디님, 이건 뭐예요? 만 원? 만 원밖에 안 남은 거예요? 지금? 두 시, 두 시 이십오 분 경주인데? 피디님 거 한번 볼게요. 오천 원씩 세 개. 아, 보세요. 피디님이 제 거 따라한 거 같거든요, 지금. 어, 제, 몇 번이지? 출발이 느렸어요.
아, 쎄하잖아 또.
저걸 고민을, 저걸 고민을 내가 잠깐 했었는데. 아이, 아, 괜찮아. 천팔백 미터니까 피디님 기다려봐요. 버디버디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 버디버디!
삼 들어간다.
버디버디! 버디버디!
어?
버디버디!
성착 간다, 성착.
어? 삼, 삼 들어오나요? 아! 잠깐만, 나. 어.
아, 살았다. 어, 잘, 다, 다 들어왔네요.
삼, 육, 칠 들어왔잖아요. 다 들어왔어.
어, 복조도 맞은 거 아니에요?
대박. 어, 이거 뭐, 맞았어요, 맞았어요.
다 맞았네.
나 이거 말했어.
아, 이걸로 뭘 해.
냥. 피디님, 저 이거 사왔어요. 저 못 사는 줄 알았잖아요. 와.
아니, 한 경주 쉬어가라니까 섰어요?
어, 우리, 우리 나온다. 쉬어가려고 했는데, 여기 앞에 말들이 들어가는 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또 말 밥을 안 줄 수가 없어가지고. 아, 땄습니다, 땄습니다. 딴 이만 천삼백 원, 만 팔천 원이 이만 천삼백 원이 됐습니다. 삼천삼백 원 벌었다고요. 우리 피디님은 이 번, 삼 번, 오 번에 하셨네요. 오 번이 이렇게 풀쩍풀쩍 뛰는 걸 봤잖아요. 근데 오 번을 왜 고르셨어요?
이상 소개해드린 여덟 마리의 말과 기수들은.
구 번은 미쳐 날뛰고 있는 거예요.
너무 신나가지고.
어, 나 무조건 대가리다.
음,
대놓고 보여주는 거거든요.
과연 대가리일지 대가리가 깨질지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 출발! 부산 오경주 천이백 미터. 오, 앞에, 오, 이 번이 진짜 튀어나가는데요? 피디님이 고른 말들이 순위권에 지금 있어요.
아, 당연하죠. 이거 자신 있는 경기이긴 한데 오 번이 치고 나올 거예요. 오 번이 지금 미쳐 날뛰어가지고 말이 미쳐 있어요 지금.
어, 직선주로. 아, 나이스데이가
오 번 들어온다!
피디님, 제가 대신 꾸겨드릴게요.
은하씨,
피디님, 왜 이렇게 울상이에요?
이게 맨날 촬영만 하다가 막상 제가 베팅 해보니까 잘 맞지도 않는 것 같고,
피디님, 이제 제 마음을 좀 아시겠어요?
제가 옆에서 실실 쪼개고 막 그랬었는데,
그니까. 아, 진짜 미웠다니까? 한 번씩 보면.
자요 은하씨,
응? 어머.
그냥
<laughs> 아, 나 웃음을 숨길 수가 없는데?
그냥 제가 기권할게요. 제가 기권하는 이유는 어차피 돈 꿀 거면 지금 잘하고 있는 은하씨한테 그냥
응.
저 돈을 맡기고 열심히 굴려주시고 인센티브도 받아가세요. 이제 앞으로 베팅하지 않겠습니다.
진짜요?
저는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 은하씨, 뭐 봐요?
네. 아, 지금 윤택 위원님이 마사회에서 방송하고 계시거든요.
아, 해설 방송?
네. 신기한데? 윤택 위원님이 평소에 저한테 장난 많이 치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점잖게 해설하는 거 보니까 멋있는 것 같아요. 약간 다른 느낌? 다른 사람 느낌? 이렇게 사왔거든요. 일단 피디님, 이거 쿠폰 만 오천 원짜리 준대요.
막건요?
마커 아니고, 마커는 아니고,
아, 막건은 아니고? 무슨 쿠폰을 준대요?
여기 식음료점에서 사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아, 나, 아, 내가 돈이 없으니까 지금.
왜 그래요? 음.
천팔백 미터 사등급 경주 출발했습니다.
음, 음, 너무 좋아.
이 번
음, 나 칠 번 없는데. 제가 갖고 있는 이 번, 오 번이 엄청 하위권에 지금 있어가지고 좀 불안하거든요.
천팔백이라 아직 몰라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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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앞으로 가야지. 팔 번! 팔, 삼, 팔! 육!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아, 망했어. 아, 망했어. 부산 육경주 천육백 미터 막권 사왔는데요. 아, 이거 쉬었다 갈 걸 그랬다. 맞죠? 네. 아, 아 진짜 네. 뭐 들어갈 수 없네. 피디님, 여기 말들이 때깔이 진짜 좋잖아요, 보면.
네. 아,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말들이니까.
에, 우리나라 그 좋은 순말들이래요. 때깔 봐요, 진짜.
은하씨, 뭐 좀 보여요?
네.
다, 다 좋아 보이죠, 그냥?
네, 다 너무 좋아 보이고 제가 얘네들 봤을 때도 진짜 최고의 말들을 그걸 모아놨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어려워요.
이번 경주는 예상가들도 어려워하는 경주예요.
음, 그쵸.
그래서 약간 그래서 말인데요, 은하씨.
네.
이게 지금 경기가 이렇게 어려운 경주를 우리가 마주하게 됐잖아요, 대상 경주를.
음.
그래가지고 윤택 위원님이 드디어 저희한테 구호 물품을 내려주셨습니다.
와. 어, 오만 원짜리가.
십만 원을 막건까지 드린대요.
와, 저한테 보내주시는 거죠?
네네. 한 경기 한 방에 십만 원을 태웁니다.
한 방에? 오만 원씩이 아니라 저번에는 우리 오만 원씩 했잖아요.
네네.
이번 십만 원 한 방에?
한 방에. 힘을 한번 실어보신다고 하셨으니까 저희 한번 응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요.
어, 그러면 피디님, 우리 오만 원 나눠가지고 오만 원만 넣을까요?
네?
<laughs> 오만 원 나눠, 안 돼요? 편집을 어떻게 좀 잘, <laughs> 편집을 좀 어떻게 좀 잘 한번 해보시죠.
또, 또 삥땅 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거는 현재 기, 현,
아이, 피디 양반.
아, 아, 돈을 저한테 손 이걸 쥐어주시면 어떡해요.
아이, 아이, 참.
아유. 아, 전 이런 거 못해요.
아이, 참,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참. 아, 돈도 좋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게임하면서 얻는 즐거움이랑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우리 감사한 마음으로 한번 응원하고 재밌게 한번 즐겨보죠. 베팅을 한번 하러 가시죠.
십 분 남았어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잘 보이나요?
네. 그리고 팁을 주셨으면 주셨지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기는 또 처음이잖아요.
음. 어.
저, 저기 계세요, 저기.
아, 저기.
네.
저기 어딘가인가에?
네. 저를 한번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일단 되면 저를 한번 올리는 걸로. 피디님, 저 너무 긴장돼요. 어, 어머! 어떡해, 어떡해.
장관배 경주 출발 구 번 월드 드래곤이 출발대 내에서 갑작스럽게 기립 요동을 하면서 서승훈 기수 조금 통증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고야.
서승훈 기수 큰 부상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낙마했습니다. 서승훈 기수
낙마했어요.
아니,
어떡해.
부상이 있어 보입니다.
다치셨나봐요. 못 일어나요.
큰 부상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에.
시기 바랍니다.
환불을 해준대요. 그래서 구 번 막권.
구 번 월드 드래곤 애석하게 보이면서 이번 경주에 경주 제외됐습니다.
지금 계속 방송하는데 월드 드래곤이 마체 이상으로 아프답니다.
월드 드래곤을 제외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러니까 되게 말도 불쌍하고 기수님도 걱정되고 그러잖아요.
제이십사 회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경주가 시작했습니다.
와, 저 말 이렇게 많이 달리는 거 일단 처음 보고요.
월드 위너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으로는 원더풀 이어도 빠르게 치고 나면서 브레이크 위너의 위쪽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오,
그 안쪽으로 나이스타임과 한강클래스 그리고 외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온 미라클
와, 확실히 다 진짜 빠르긴 진짜
와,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를
미친 듯이 빠르다.
진짜 다 너무 말들이 멋있지 않아요?
노리면서 미라클 바깥쪽 안쪽에는 브레이크 위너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강의 말들을 모아놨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 뒤에는 마이센터제 사 번 한강클래스가 사 위권, 나이스타임은 안쪽에서 한 경기 경기 또 한 번의 두 번 경기
한번 뒤로 밀리면 안쪽으로 치고 가는 게 힘들 것 같아요.
아, 사 번, 안 돼, 사 번, 사 번. 아, 쟤는 왜 이렇게 빨라? 아, 와.
백파의 자마인 십이 번 부산에서 온 석세스.
삼세마 첫 관문, 마일에서는 기분 좋게 우승을, 더비에서는 정말 또 아쉬운 모습을 보이면서 개인적으로 이번 마지막 경주 굉장히 좀 초조하셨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어떠셨어요?
네, 상관마가 걸려 있었고 또 뭐 이 저번에 좀 실수한 부분이 많아서 이번에 좀 만회를 어떻게 마방에서나 저나 보완을 좀 많이 하긴 했어요. 뭐 제가 뭐 레이스 판단을 저번에 좀 잘못한 게 있었기 때문에 이게 뭐 선추입이 다 가능한 말이었고 또 추입도 워낙 잘하는 말이었기 때문에 관리사들이 전폭적으로 훈련을 많이 해주고 관리를 잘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생각했던 상대마들은 없었어요. 한 마리 정도 있었는데 이제 대통령배가 최종 목표고 아마 마방이나 조교사님께서도 그렇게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관중석에서 팬분들이 엄청 많은 응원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이런 좋은 모습 더 보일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니, 체육에서 오늘 안 돼요. 아, 돈을 따야 장가를 가죠.
일 번, 구 번, 육 번.
아, 충주 맨날 가잖아. 아, 돈을 따야 장가를 가죠. 돈, 돈이 있어야 장가를 가지. 아, 아, 젠장! 다시 해봐! 다 잘 돼. 다 행복하고 다 잘 돼. 내만 안 돼.